자, 여러분도 자리에 이렇게 앉아주세요. 예. 우리 아셀교회가 생긴 이래 하늘의 잔치가 크게 열리고 있는 날입니다. 예. 예. 아, 우리 어머니, 부모님 나오셔야 돼. 부모님 나오셔서 아이를 안고 계세요. 예. 부모님이 아이를 안으셔야 됩니다. 부모님 중에 한 분이 아이를 앉아서 안으세요. 앉아서. 의자 앉아. 부모님이 안으세요. 예, 손을 오셔서 아이를 안으세요. 부모님은. 예, 예. 야, 얘는 뭐 우리 새몸이는 아주 얌전하네. 예. 예. 자, 좀 이따 우리 사진 찍을 테니까. 자, 우리 여러분도 앉아주시고 이렇게 앉아주세요. 예. 그래 뭐 아니 앉아주세요. 이렇게 아직 예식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세요. 예, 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아, 이제 유아 세례 예식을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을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3절 16절인데요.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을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원래 호명해야 되는데 이미 다 앉았거든요. 세 분, 우리 김동현 사님 딸 김은혜, 또 우리 한조 선생님 딸 한주아, 또 우리 김주성 선생님의 손녀 우리 김세봄, 이렇게 세 분의 우리 세례식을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 예식은 우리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인증과 같은 겁니다. 구약시대 아브라함의 자손이 할례를 받은 것처럼 은혜 아래에 있는 성도의 자손들에게도 이 특권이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만국 백성의 명하사 이와 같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복음의 허락은 성도와 그 집안에 미친다고 하셨고 사도들도 이와 같이 집안 세례를 베풀었으니 우리의 성품은 죄가로 더럽게 된 것을 인하여 반드시 그리스도의 피를 씻으며 성령의 권능으로 성결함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부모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며 신구약 성경에 명시된 거룩한 기독교 원리대로 가르쳐야 합니다. 항상 자녀와 함께 기도하며 신앙생활의 본을 보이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힘써 주의 교훈과 훈계 아래 자라게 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 유아세례 서약을 할 때 여러분들 예로 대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우리 아솔교 성도님들은 지금 이 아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의 필요를 인식하십니까? 예, 또 우리 아솔교 우리 유아세례를 함께 참 부모님들은 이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며 자신이 구원을 위하여 전력한 것 같이 이 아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줄을 믿습니까? 네, 우리 아솔교 우리 성도님 부모님들은 지금 완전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바른 신앙생활의 본을 보여 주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를 서약하십니까? 아멘. 제가 이제 세례를 집례하겠습니다. 예, 우리 장로님과 함께 집례하겠습니다. 장로님 주시고 이쪽으로. 예. 우리 이쪽부터. 예, 우리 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가정에 귀하게 태어난 우리 하나님의 자녀 한주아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아멘. 우리 아이들 다 착해. 이렇게. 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귀한 가정에 하나님의 자녀로 주신 김세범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아이고, 아멘이네. 네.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귀한 믿음의 가정에 하나님의 자녀로 주신 김은혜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 영광 돌려주십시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복된 믿음의 가정에 보내주신 어린 선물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감격과 확신을 갖고 서약을 하신 부모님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하시사 일생 동안 믿음 안에서 양육해 하옵소서. 이 세례를 받은 어린이들 위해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를 주옵시며 그 일생 동안 삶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귀엽게 칭찬받으며 성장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공포할 건데, 자, 우리 일어나 주세요. 우리 세 분 일어나 주세요. 자, 이제 안고 일어나 주세요. 예. 자, 공포할 때 여러분 크게 박수해 주길 바랍니다. 오늘 세례를 받은 김은혜, 한주와 김세보도 이 세 명은 지금부터 본 우리 예수교 장래 아셀교회 유아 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박수해 주세요. 네. 이제 우리 아셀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이제 서약을 맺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아셀교회 성도님들 일어나 주세요. 여러분도 서약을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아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세례를 받은 이 어린이들은 주님의 지체인 우리 교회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어린이가 주님 안에서 성령 인도하심으로 그리스도의 장성 분량에게 이르기까지 기도하며 돌봐주시겠습니까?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하게 우리 유아 세례 받은 부모님과 우리 세 명의 자녀들과 또 우리 아셀교회 모든 성도들 안에 오늘 이렇게 놀랍고 축복의 유아 세례를 통해 천국의 잔치와 이 땅의 기쁨을 주신 우리 아버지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교회를 통해 더 수많은 아이들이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천국 백성이 되는 축복이 항상 넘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박수해 주세요. 사진을 찍겠습니다. 자, 우리 장로님, 우리 이거 좀, 예, 제가 저한테 하나씩 이렇게 열어서 주세요. 저한테. 자, 우리 매체 누구죠? 김은혜. 예. 자, 우리 가족 이리 앞으로. 자, 일로 오세요, 부모님. 자, 우리 받으세요. 자, 제가 읽겠습니다. 세례에서 김은혜 2022년 6월 30일생, 2022년이네. 이 사람은 2025년 4월 20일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본교의 세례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2025년 4월 20일 아셀교회 강광식 목사. 우리 박수로. 사진 찍었어요? 잠깐 우리 장로님 같이 이리 오세요. 자, 같이. 아니, 같이 가운데 서야지. 보세요. 옆에 장로님 이렇게. 자, 찍어주세요. 자, 우리 김은혜 성도, 김은혜 성도. 찍어주세요. 자, 박수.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 누군가요? 세범. 자, 예, 자, 우리 장로님 알아주세요. 자, 세례증서 이름 김세본 2022년 9월 3일. 이 사람은 2025년 4월 20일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본교의 세례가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2025년 4월 20일 아셀교회 강광식 목사. 자, 박수 한번 치시고 사진 찍어주세요. 아빠가 받으세요. 자, 아빠 받으시고. 우리가 저기 아빠 힘들겠네. 자, 세례증서 한주아 2021년 11월 8일입니다. 이 사람은 2025년 4월 20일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본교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2025년 4월 20일 아셀교회 강광식 목사. 자, 이렇게 성경책 어디 있어요? 이거 하나 주시고. 자, 찍어주세요. 좀 일로 와봐 이렇게. 아, 거기가 좋아? 알았어. 예. 됐어요? 자, 우리 단체사진 찍읍시다. 우리 앞에 다 성도 다 들어오시고, 자, 우리 세례 받은 분들 앞에 앉아봐요. 자, 앞에 앉아. 앞에 앉아. 의자 좀.